자, 안녕하십니까. 2019년 10월 21일 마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장이 너무 지지부진하고 HLB만 잔뜩 올라서 그렇다고 쫓아 올라가, 아이고, 저렇게 미친 듯이 올라간 HLB 쫓아 살 수 없기 때문에 오늘 하루 좀 조용히 있었는데, 시장도 너무 조용해서 제가 시황에 뭘 써야 될까 고민하다가 그나마 오늘 달러가 많이 빠져서 환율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, 오늘 뉴스 중에 오늘인가 어젠가 나온 뉴스 중에 이주열 총재님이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뭐 경제 성장률도 이제 하락 이제 이렇게 또 하고 계세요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또 이제 FOMC에서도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보험적으로 금리를 내겠다 등등등등 경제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은 뭐 미중 무역 전쟁 때문에로 인해서 이제 이런 얘기 참 많죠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래서 경제 성장률이 내려간 걸 수도 있겠지만은 FOMC에서 지금 금리를 내리는 게 미중 무역 전쟁 때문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지난주에 FOMC에서 나온 대책이 있어요. 11월 중순까지 어떻게든 자산 매입을 시작을 하겠다는 내용인데, 자산 매입에 대한 규모가 솔직히 발표된 건 없어요. 근데 자산 매입을 어느 정도 할 건지 좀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, 근데 일단 뭐 자산 매입을 개시하겠다고 하는데 이미 개시를 했거든요. 몇 주 전에 제가 RP 급등했다라는 내용 가지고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, 그때 그 거래 대금이 2천억 달러였어요. 2천억 달러. 근데 그게 아직도 RP 수요가 있어가지고 지속적으로 지금 좀 나올 것 같고, 그럼 여기다 이따 2천억 달러 얹어두고, 그 다음에 지금 미국 지준이 한 1억 7천 달러, 1억 7천억 달러 정도가 적정 지준인데, 지금 지준이 1억 4천에서 5천 정도가 돼요. 그러면 한 2, 3천 모자라죠. 여기다 2, 3천 플러스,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늘어난 통화량까지 플러스 알파 하면은 최소 한 5천억 달러, 6천억 달러 정도 자산 매입을 할 것 같아요. 이 정도 규모면 어느 정도냐? 2008년에 2009년에 버냉키가 헬리콥터에서 돈 뿌리듯이 늘렸던 양적 완화랑 같은 규모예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양적 완화를 한 번 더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, 또 양적 완화는 야, 경제가 어려울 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죠. 그래서 FOMC에서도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보험적으로 통화 정책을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, 근데 일단 양적 완화랑 좀 다른 점은 있어요. 양적 완화는 돈을 풀어서 장기 채권을 사가지고 장기 금리를 떨어뜨리는 데 목적이 있다면은, 이번에 FOMC에서 발표한 거는 단기 유동성 확대예요. 단기 매입, 단기채 매입. 그럼 이거를 왜 매입을 하느냐? 며칠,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게 흔해졌어요.
그게 왜 흔해졌냐? 단기채는 별로 안 건들고 장기채만 매번 사대서 장기채 금리만 저렇게 밑으로 떨어뜨려 놓으니 단기 금리가 심심하면 장기 금리 위로 올라오지 라는 것 때문에 미국에서 단기채도 마찬가지로 사들이려고 하는 건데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리버스된 금리를 정상화하기 위한 정책 하면서 또 세계의 경제, 그러니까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의 금리가 아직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명분으로 다 같이 해가지고 금리를 좀 정상화하는 단계, normalize하는 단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찌됐든 지금 하는 게 경제가 안 좋아서 한다기보다는 지난번 경제가 안 좋아서 했던 조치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 부작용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다. 그러니까 정상들이 이야기하는 미중무역 전쟁으로 인한 조치가 아니고 이거는 보험적인 명분이고 결론적으로는 부작용을 정리하는 것에 초점이 있다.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그렇다 해도 그 5천억, 6천억 달러가 절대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. 왜냐면 양적 완화를 한 번 더 하는 규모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부분 때문에 달러가 지금 좀 약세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게 좀 장기적인 현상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고 한 중단기적으로는 현상을 갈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 환율도 10원 가까이 내렸는데 앞으로 조금 더 약세가 좀 뛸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달러가 약세를 띠게 되면은 실물 자산의 가치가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또 돈을 벌 국리가 나온다라는 뜻이니까 좀 가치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오늘도 외국인이 현물에서 매도를 하고 선물에서 매수를 했는데, 이게 나중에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. 지금 외국인처럼 현물은 잔뜩 팔고 선물은 잔뜩 샀을 때 나중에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, 일단 주식이 올랐을 때 현물을 팔았으니까 어떡하냐 했을 경우 선물을 팔았기 때문에요. 그 선물을 또 선물은 주식이랑 다르게 안 팔아도 그날그날 입금이 돼요. 수익금이. 또 안 팔아도 그날그날 손실금이 빠져나가고, 이런 수익금으로 증시에 다시 참여를 하면 돼요. 그리고 또 선물은 슬슬 그때 정리해서 선물을 매도해 나가면서 위험 관리를 다시 들어가고, 대신에 이제 주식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이 선물을 차월물로 롤오버를 시켜버리고, 그 다음에 반등 시기에 다시 주식을 매수를 해가면서 이 선물의 계약수를 축소해 나가는 이런 방향성이 있는데, 어찌됐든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간에 외국인은 지금 대응을 할 수 있게 조심스럽게 지금 미래를 보고 있는 건데, 어찌됐든 지금 당장은 하락할 거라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여둔 거고, 미래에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에 가치를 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의 포지션은 지금 당장 상승하기는 어렵다. 대신에 나중에는 오를 것 같다라고 판단했을 때 그게 다른 나라에 돈을 썼을 때보다 우리나라에 이 정도 돈을 쓸 수 있겠구나라는 규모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일반 투자자들이 쉽게는 하기 힘든, 돈이 많아야 할 수 있는 투자법인데 이게 사실 선물은 돈이 우리나라 경우에는 3천만 원 정도 이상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매매법에 대해서 조금 배워볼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상승은 제약바이오, HLB, 생명과학, 신라젠 등등 있었고, 오늘 수출입 동향 뭐 일본 거 좀 줄었다고 하는데 그건 뭐 불매운동 때문에 어쩔 수 없겠죠. 그 다음에 이번 주 LG화학, LG 계열사, 다음 주부터는 삼성 계열사들 실적 발표 나오니까 거기에 좀 맞춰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재미없는데 재미없는 시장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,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